할렐루야. 시작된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잘 지내고 계시죠? 이번 주 구역장 공과 제2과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2과는 고난 중에도 찬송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우리 받으신 큐티 교재 페이지 116쪽에 있습니다. 고난의 색깔은 다 다른 것 같아요. 사실은 성경에 오늘 나타난 고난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당면하는 일상적인 고난은 사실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매일 또 특정한 우리 인생의 순간에 당하게 되는 고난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오늘 이 구역장 공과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먼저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여는 그 내용을 우리 이성호 목사님께서 한번 읽어 주시겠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며 사도행전에는 유독 감옥에 갇힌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감옥은 죄인을 가두는 곳으로 감옥에 갇히는 것이 두려운 이유는 자유가 통제되기 때문입니다. 심리적 압박과 육체적인 고통도 감옥이라는 장소를 두렵게 만듭니다. 사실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는 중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힙니다. 사명을 위해 수고하다가 맞닥뜨리게 된 이 상황이 그들에게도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묵묵히 두려움을 극복하고 사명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본문을 통해 과연 그들이 어떻게 고난을 극복하고 자신들의 사명을 바르게 감당할 수 있었는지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네, 귀한 또 음성으로 잘 읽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실은 성경에는 그런 감옥에 갇히고 또 고난을 당한 내용들이 특별히 사도행전에 많이 나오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다가 만나는 그런 예기치 않은 고난을 우리에게 설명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도 두려움을 극복하고 우리는 사명 중심으로 살아가야 하지만 사실 우리가 실제 삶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잘 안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다가 만나게 되는 예기치 않은 고난을 겪는 가운데에서도 그 두려움을 극복하며 철저하게 하나님 사명 중심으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던 중에 감옥에 수감되었던 우리가 바울과 또 실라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오늘날 우리가 매 순간 두려움을 이기고 사명 중심으로 살기 위해서 어떤 부분들을 함께 고민하며 또 바꿔가야 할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의 씨를 뿌리며 첫 번째 질문을 제가 읽고 또 답을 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러 가는 도중에 어떤 일을 겪었습니까? 그들이 자신들을 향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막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18절을 중심으로 한번 우리가 질문에 대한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러 가는 도중에 어떤 일을 겪었습니까? 바울과 실라는 기도처로 가는 도중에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가져다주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여종은 바울과 실라를 보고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고 외쳤던 것이죠. 어쩌면 바르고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바울과 실라는 굉장히 불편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이 뭡니까? 그들이 자신들에게, 바울과 실라가 자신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에게 이 귀신 들린 여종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는 이 귀신 들린 요종을 막은 것. 이 맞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것을 막았을까요? 우리가 18절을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이 귀신을 통해 알려지는 것을 먼저 원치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수님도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소리치는 귀신에게 입을 다물라고 마가복음 3장 11절부터 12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바울과 실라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 귀신의 도움을 전혀 받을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처럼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러 가던 중에 만난 귀신 들린 요정을 제지하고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러자 이제 또 다른 인물들이 나타나요. 이 귀신 들린 요정의 주인들이 나타났고 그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요. 두 번째 질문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종의 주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귀신 들린 여종을 쫓아냈는데 그 요정의 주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고 또 어떤 일을 한 거죠. 이들은 또한 무엇을 트집 잡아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빌립보 관원들 앞에서 바울과 실라를 어떤 이유로 고소하게 되었는데 그 고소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런데 이 고소를 받는 상황 가운데 바울이 로마 시민인 자신의 신분을 숨겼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세 가지를 두 번째 질문에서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먼저 여종의 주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울과 실라가 여종으로부터 귀신이 떠나게 하자 여종의 주인들은 더 이상 이 여종이 점치는 것을 통해서 돈을 벌 수가 없음을 깨닫고 화가 나서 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았고, 이제 그 두 번째 질문, 트집을 잡아서 이들은 빌립보 관원들에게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무엇을 트집 잡았습니까? 여종의 주인들은 바울과 실라가 성을 요란하게 하고 있으며 유대인으로서, 이게 중요하죠. 이제 유대인인 줄 알았던 거예요. 생김새가 그랬으니까. 유대인으로서 로마 사람이 수용할 수 없는 풍속을 전파했다라는 이유로 이 트집을 잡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이것이 굉장히 억울한 일이었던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바울은 로마 시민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 번째 질문에 바울이 로마 시민인 자신의 신분을 숨겼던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이 로마 시민인 자신의 신분을 숨겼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로마의 법에 따르면 로마 시민에게는 고문이나 매질을 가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로마 시민에게는 로마에서 받을 재판의 권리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 후반부에 가면 바울이 이렇게 그 지방의 집정관들에게 이걸 호소하죠. 로마에 가서 내 재판 받겠다. 그런데 이때는 그 권한을 바울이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의 신분을 숨기기로 합니다. 매를 맞고 감옥에 가는 것이 이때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던 바울은 실라와 함께 당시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성령님의 뜻을 쫓아 감옥에 갇히는 것이, 이게 참 우리가 이걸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사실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감옥에 갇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바울과 실라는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신분을 숨기면서 실라와 함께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바울과 실라는 이제 감옥에서 어떠한 일을 겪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3번 질문에서 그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3번 질문 제가 읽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한밤중에 감옥에서 무엇을 했으며 그 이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상황에서 간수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마지막 또 세 번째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도망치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바울과 실라는 한밤중에 감옥에 갇힌 가운데 무엇을 했으며 그 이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성경 25절에서 26절에 찾아볼 수 있죠. 바울과 실라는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가 읽어보면 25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16장 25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그 소리를 모든 죄수들이 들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자 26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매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겨졌다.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큰 지진이 일어나는 것은 1차로 놀라운 일입니다. 두 번째, 지진이 일어났으니까 이 감옥의 터가 움직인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근데 뭐 그 결과로 문이 열리는 것까지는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뭡니까? 그들을 묶고 있던 모든 쇠사슬이 다 벗겨졌다라는 것은 이건 정말 아주 특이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이 일의 근원에 뭐가 있습니까? 그들이, 바울과 실라가 그 한밤중에 감옥에 갇힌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가 큰 지진이 일어났고 감옥의 터가 흔들려서 문이 열렸고 모든 죄수들의 묶인 것이 풀리는 일이 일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죄수들이 탈옥하는 상황이 생긴 거잖아요. 이 상황에서 간수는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죄수들이 다 탈옥하는 상황 가운데 간수는 죄수들이 다 도망갔다라고 판단하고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으려고 자살을 시도하려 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자기들은 도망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28절과 30절에 그 기록이 있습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급하게 그 간수를 바울이 살리게 되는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간수는 죄수들이 다 도망쳤다, 이제 내가 끝났구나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 가운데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먼저는 간수가 자살하지 못하도록 막으면서 이런 기회까지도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었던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양하는 중에 감옥 문이 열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감옥을 떠나지 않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간수를 살리게 되는, 죄수들이 풀리고 다 풀려졌지만 결국 이 간수를 살리고 도망할 수 있는, 죄질이 나쁜 사람들은 그냥 도망갔겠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살리는 역사를 그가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이 큐티 교재 또 이 구역장 공과에 이제 가장 핵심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자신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역 때문에 당했던 이 고난이 찬송함으로 모든 옥터가 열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가운데 또 그것으로만 내가 유익되고 죄수들이 유익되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이제 이 간수를 살리게, 생명을 살리게 되는 일과 아울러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찾아오게 되는 것이. 이제 바울과 실라가 간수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했는지를 우리가 4번 질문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수는 왜 자결을 하려고 했으며 간수의 물음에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대답합니까?
답을 들은 후 간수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간수는 왜 자결하려 했으며 간수의 물음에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대답했나요? 당시의 로마법에 따르면 죄수가 탈옥하면 당직을 선 이 간수는 사형에 처하게 되는 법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간수는 자신이 사형 집행을 당하기 전에 그냥 이 일을 그냥 다 묻혀버리기 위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자 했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간수가 다급하게 그렇게 질문하죠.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이 질문이 그냥 나온 질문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한 간수의 질문에 바울과 실라는 주 예수를 믿으라 라고 대답합니다. 그렇게 하면 간수뿐만 아니라 간수의 온 집이 육신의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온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바울과 실라는 대답했던 것이죠. 이러한 바울과 실라의 답을 들은 후 간수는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주의 말씀을 들은 간수는 그의 가족과 함께 그 밤에 바울과 실라의 상처를 씻어준 후에 온 집안이 세례를 받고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귀한 그러한 은혜가 그 가정과 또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고난의 상황 가운데 바울과 실라는 찬송으로 두려움을 이겨내고 끝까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정말 이 완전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사실 목회자인 저에게도 오늘 이 바울과 실라의 모습은 아주 큰 도전이 되는 그러한 말씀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며 사실 이 자신들이 당한 고난의 상황으로 인해서 한 가족이 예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우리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 어떠한 마음으로 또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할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고난하면 오늘날 가장 큰 고난이 1년 이상 지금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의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심리적 또 생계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에서 많은 우울감과 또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있다라고 합니다. 비록 감옥에 갇힌 정말 물리적, 신체적 그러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지만 저는 사실 요즘 이 어떤 자유라는 것이 많이 박탈됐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거든요. 내가 어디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그러한 것. 비록 내가 감옥에 갇힌 건 아니지만 뭔가 모를 유형과 무형의 감옥에 갇혀 있는 것만 같은 그러한 제 자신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사실 오늘날 우리는 본문의 의미와는 좀 다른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삶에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5번과 6번 이제 적용 질문을 우리가 하면서 사실 우리가 나는 바울과 실라와 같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런 고난 가운데서도 어떻게 사명을 추구하고 있는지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우리 5번 질문으로 이제 넘어갈 텐데요. 바울과 실라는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한 가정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데 쓰임을 받습니다. 나는 바울과 실라처럼 뜻하지 않는 고난을 경험해도 변함없이 사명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데요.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또 지난주와 같이 우리 이성원 목사님께서 또 귀한 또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울과 실라와 같이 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바울과 실라와 같은 모습을 못 보여주는 것 같고요. 이제 목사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코로나 상황이 마치 우리에게 감옥과 같은 상황인데 가끔씩 저의 개인적인 어려움이나 또 집안적인 어려움이나 사역적인 어려움이 이렇게 찾아올 때 경건 생활이나 이제 사역에 집중이 안 되고 왠지 하기 싫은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많이 반성이 되었습니다. 사명 중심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저의 모습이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성경을 보면서 많이 반성이 되었습니다.
네, 아유 귀한 나눔 감사합니다. 참 겸손한 말씀이시죠. 또 제가 옆에서 이성원 목사님 보면 그래도 우리 교역자실에서 참 제가 볼 때 제 개인적인 이제 주관적인 생각인데 그래도 가장 많이 헌신하시고 또 수고하시는 우리 목사님이신데요. 참 겸손한 표현. 근데 참 어떤 면에서 공감이 되긴 해요. 예전만큼 우리가 교회 안에 모임이 활발하지 않고 하니까 뭔가 모를 저도 참 공감하는 바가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또 상황적으로 내가 하려고 해도 뭐 여러 번 생각할 수밖에 없는, 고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어서 어쩌면 그러한 마음의 표현이 아니었을까, 내가 잘 못하고 있는 것을 고백한 그러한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6번 질문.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만난 예기치 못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의 선함, 그 완전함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성호 목사님 고백하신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완전함을 하나하나씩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이죠.
고난 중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그러니까 우리 모두, 우리 구역장님들, 또 우리 권찰님들, 우리 구역 모든 식구들이 가져야 할 모습은 무엇인지 이 시간 우리 이성호 목사님께서 한 번 더, 아까는 겸손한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번에 한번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흔들리지 않는 모습, 신앙의 모습을 보여야겠다. 바울과 실라처럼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감옥과 같이 답답한 상황일지라도 또 지진이 일어나는 것처럼 내 마음을 흔드는 많은 상황과 힘든 그러한 문제일지라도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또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있다는 것을 그 믿음을 굳게 붙들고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함을 또 사역함을 멈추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본문을 통해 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 목사님 또 아름다운 목소리로 또 귀한 나눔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이 목사님이 참 정답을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은 매 순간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그리스도의 향기 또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며 만난 고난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당면한 모든 두려움들을 이겨내고 맡겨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야 될 것인, 우리 목사님 그 말씀 해주신 거죠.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뭐 여러 가지 상황, 환경적인 것이 이 상황에서 성교회들, 성도들 너무 유별나다 그런 시대지만 이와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또 오늘 이성호 목사님의 또 귀한 나눔들을 들으시면서 결단한 내용들을 한 번쯤 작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경건 생활, 어떤 마음의 중심, 어떠한 복음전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야 할지를 구체적인 내용들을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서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함께했던 이 구역장 공과의 내용들을 한번 정리하면서 마지막 우리 삶의 열매를 거두며 우리 마지막으로 이성호 목사님께서 한 번 더 이 이야기 한번 나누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열매를 거두며 바울과 실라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두 번이나 올려드립니다. 한 번은 감옥에서 또 한 번은 간수의 집에서 드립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일에 마음을 모읍니다. 이처럼 성도는 예기치 않은 고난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한 내게 왜 이런 시련이 찾아오는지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만을 찬양하면서 사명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아멘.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됩니다. 사명은 오직 주님께서 능력 주셔야 감당할 수 있음을 잊지 맙시다.
아멘. 고난은 전혀 예상하지 못할 때 찾아오죠. 그러나 비록 예기치 못한 고난의 상황이 다가오더라도 우리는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롯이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맡겨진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기회와 또 능력을 공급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고난 가운데 계시더라도 성령님께 민감하게 반응하시면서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사명에 집중하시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귀한 구역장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합심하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물리적인 또 상황적인 또 억울한 누명과 같은 이유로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충분히 항변할 수 있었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었지만 놀랍게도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로마의 시민권을 주장하지 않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은혜의 계기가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당면한 고난을 찬송으로 바꾸고 그 고난의 상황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한 가정을, 빌립보 감옥의 간수의 그 가정을 정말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복음의 역사를 나타내게 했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코로나의 상황이 우리를 너무나 위축되게 하고 또 우리를 연약하게 하지만 하나님, 그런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작은 것이지만 또 오늘 공과의 말씀을 나누며 또 하나님 우리가 잘 진실하게 또 복음 증거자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부르신 귀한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그 은혜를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귀한 연희교회, 또 우리 구역장님들, 또 모든 구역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